연암대 학생 여러분,
졸업생 여러분들,
연암대학교 학생 여러분,
선배님들,
졸업하는 선배님들,
선배님들,
졸업하시는 2학년 선배님들,
졸업하신 선배님들,
졸업하는 선배님들,
선배님들,
2학년 선배님들,
2학년 선배님들,
졸업하는 선배님들께
2학년 선배님들.
2년 동안 함께 2학년분들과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소중했습니다. 앞으로의 인생도 행복이라는 단어를 잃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정우 선배, 동아 선배, 동현 선배, 수아, 유림이, 태웅이, 민서, 유나, 찬우 졸업 축하한다. 즐거웠다.
지금까지 어려운 경험도 많았지만 너무 듬직했고 너무 재밌었어. 덕분에 그렇게 이렇게 졸업할 수 있게 됐다.
교수님, 저희 오늘 졸업합니다. 지금까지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학생들 가르치느라 많이 힘드셨을 텐데
덕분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2년 동안 무사히 공부 잘 해가지고 졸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은퇴하는 청란아, 부족한 담당자가 되어줘서 미안하고 그래도 많이 사랑했다. 건강하고.
PT 졸업하는데 그동안 잘 있어야 돼. 사랑해.
내 담당견 벤틀리, 대학생활 내내 나랑 함께 해줘서 고맙고 누나가 졸업해도 자주 보러 올게. 사랑해.
우리 토리 그동안 고마웠고 이제 잘가. 학교에서 잘 놀아.
레오야, 누나랑 2년 동안 함께 해줘서 고마웠고 사랑해.
네, 선배님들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연암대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셔서 원하는 목표를 다 이루셨나요?
단오 동아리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인생이 꽃길이길 바랍니다.
환경조경학과 2학년 선배님들 2년 동안 수고하셨고
선배님들 졸업 축하합니다.
저희 독서클럽 했던 글적글적 멤버들,
저희 세 명이서 모이면 누구 축하드리는지 아시죠?
남웅이 형 졸업 축하하고요.
지경이 형 졸업 축하하고 졸업하고도 계속 연락하자.
총과대 성현 형님 이번에 졸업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앞길에 더욱더 무궁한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취업 화이팅!
졸업하는 선배님들 졸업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쏟아왔던 정열과 열정이 사회에 나가서 표출되기를 바라며 계속해서 본인한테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졸업하고 나서 겪게 될 세상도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큰 힘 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